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조심스러운 주제이긴 한데 우리 모두 언젠가는 꼭 알아둬야 할 그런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바로 기독교식 장례에서 위로의 말을 어떻게 건네야 할지에 대한 건데요. 이건 장례 정보 플랫폼 엑스부고의 공식 가이드를 참고해서 정리해본 내용입니다. 우리가 보통 장례식장에 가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말이 뭐죠? 맞아요. 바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 말이잖아요. 정말 익숙하고 또 진심을 담아서 하는 말인데. 근데 말이죠. 기독교식 장례에서도 이 말을 써도 괜찮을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자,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기독교식 장례에서는 이 표현을 안 쓰는 게 좋다고 해요. 어, 근데 이게 뭐 예의에 어긋나거나 큰 실수를 하는 거라서 그런 건 아니고요. 바로 믿음에서 오는 의미 차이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떤 차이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볼게요. 일단 명복이라는 단어 자체를 좀 뜯어봐야 해요. 이게 사실은 불교에서 온 용어거든요. 한자로 보면 어두울 명, 복, 복자를 쓰는데 말 그대로 돌아가신 분이 저승, 그러니까 사후세계에서 편안하시길 바란다는 뜻이 담겨 있는 거죠. 그럼 기독교에서는 어떨까요? 사후세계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로 여기서부터 관점이 달라지는 거예요. 기독교에서는 고인이 저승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믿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왼쪽은 불교의 명복 개념이죠. 이건 저승에서의 평안을 비는 거고요. 반면에 오른쪽, 기독교 신앙에서는 고인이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천국으로 가서 안식을 얻는다고 믿는 거죠. 결국 사후 세계를 보는 관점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명복을 빕니다라는 말 대신에 하나님의 품 안에서 평안한 안식을 누리시길 기도합니다와 같이 말하는 게 기독교 신앙에 더 맞는 위로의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론은 알았으니 이제 진짜 장례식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말들을 좀 알아볼까요? 상황별로 나눠서 정리해봤으니까 훨씬 쓰기 편하실 거예요.
우선 뭐 종교가 같든 다르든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인사말이에요. 예를 들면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라거나 주님의 평안이 유가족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말들이요. 고인과 남은 가족 모두를 위하는 따뜻한 마음이 잘 전해지죠. 아니면 그냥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시길 기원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만약에 유가족분들도 같은 신앙인이다 이럴 땐 좀 더 신앙적인 표현으로 위로를 전하면 더 깊은 공감이 될 수 있겠죠.
주님 곁에서 평안하실 거예요. 이렇게 천국에 대한 믿음을 같이 나누는 거죠. 또 유가족에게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위로받으세요 하고 마음을 다독여 드릴 수도 있고요. 고인의 삶을 기리면서 믿음 안에서 사셨던 그분의 삶을 기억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도 정말 큰 위로가 될 거예요. 이런 표현들은 부고 문자 같은 데서도 많이 쓰여요. 여기 예시 한번 보실까요? 오호 집사님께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시작해서 마지막에 명복을 빕니다가 아니라 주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썼죠. 이걸 보면 아, 기독교식으로 장례를 치르는구나 하고 바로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위로의 말 말고도요, 기독교식 장례는 다른 장례랑 좀 다른 점들이 몇 가지 더 있어요. 미리 알아두면 가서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조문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같이 짚어볼게요. 가장 큰 특징은 예배 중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발인식 이런 말 대신 천국 환송 예배 같은 예배를 드리고요. 영정 앞에서 절하는 거 대신에 국화꽃 한 송이 올리면서 묵념하거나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가보면 아마 조용하게 찬송가가 계속 흘러나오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아주 경건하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기독교 장례에서 피해야 할 표현들 딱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계속 얘기했던 명복을 빕니다. 이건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그리고 당연히 불교 용어인 극락왕생 또 쓰면 안 되고요. 아, 그리고 그냥 막연하게 좋은 데 가셨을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배운 것처럼 하나님의 품이라든지 주님의 평안 같은 구체적인 표현을 쓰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 가지 표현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근데 사실 이런 말의 형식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진심이 담긴 마음이죠.
아직도 아, 너무 어렵다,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 싶으시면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슬픔에 빠진 유가족에게 주님의 평안이 함께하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를 바라는 그 마음, 그 마음을 전하는 게 핵심이에요. 결국에는요, 어떤 멋진 말을 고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슬픔을 어떻게든 함께 나누고 싶다는 그 진심 어린 마음, 그거 하나면 됩니다. 말이 조금 서툴러도 괜찮아요. 진심을 담아서 건네는 그 한마디가 세상 가장 큰 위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의 내용은 장례 정보 플랫폼 엑스부고의 공식 가이드를 바탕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이 정보가 꼭 필요한 순간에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